샬롬, 오늘의 스파크 영어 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의 배경은 모압의 왕인 발락이 어, 선지자인 발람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명령을 하게 돼요. 그런데 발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축복하라는 말씀을 받게 돼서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게 됩니다. 오히려 축복을 하게 되는 장면인데요. 네, 이 말씀 내용 영어 성경으로 같이 보겠습니다. I have received, 나는 받았습니다. A command, 명령을 받았습니다. 네, 이 command란 단어는 동사로 명령을 하다라고 쓸 수도 있고요. 오늘처럼 이렇게 명사로 쓰일 수 있어요. 네, 구분하는 방법은 이제 문장 속에서 그 위치를 보고도 알 수 있고요. 오늘처럼 관사를 보면 또 알 수가 있죠. I have received a command. 나는 받았습니다. 명령을. To bless. 네, 축복하다라는 뜻인데요. 축복을 하라는 그 명령을 받았습니다. He has blessed. 그가, 여기서 이제 여호와를 의미하겠죠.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기에 I cannot change it. 나는 그것을, 그래서 it은 a command to bless. 축복을 하라는 명령이겠죠. 그 명령을 cannot change. 바꿀 수가 없습니다. 네, 이 cannot을 읽으실 때는요, 뒤에 강조를 해주시면 돼요. I cannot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change는 뒤에 G 발음을 사라지듯이 해주셔야 돼요. change 하지 마시고요. change. it이랑 붙여서 읽으면 change it 이렇게 붙여서 읽으시면 돼요. I cannot change it. 네, 한번 따라 해볼까요? 시작. I cannot change it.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저와 연습 같이 해보겠습니다. I have received a command to bless. I have received a command to bless. I have received a command to bless. He has blessed and I cannot change it. He has blessed and I cannot change it. He has blessed and I cannot change it. 나는 축복하라는 명령을 받았고 I have received a command to bless. 하나님은 이미 복을 주셨기에 나는 그것을 바꿀 수 없습니다. He has blessed and I cannot change it. 네, 이번에는 저와 동시에 전체 문장 두 번 반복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I have received a command to bless. He has blessed and I cannot change it. I have received a command to bless. He has blessed and I cannot change it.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오늘 영작 퀴즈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의 퀴즈는요. 주님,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순종하게 하소서. 네, 영어로는요. Lord, help me to obey you just as you command. 네, 명령하다라는 단어 command가 정답이었죠. 네, 오늘의 퀴즈 내드릴게요. 하나님, 주께서 주신 복은 아무도 취소할 수 없음을 믿습니다. 네, 취소하다라는 단어 있는데요. 정답 아시는 분들은 빈칸에 남겨주시고요. 네, 참고로 영작 퀴즈 정답은 영상 하단 캡션에 있으니까요. 꼭 확인해 보세요. 네, 오늘도 영어 성경 암송으로 은혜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